할렐루야! 기독교 교육방송 대표 김규임 목사입니다. 복된 성일 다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묵도드림으로 주일 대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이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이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이들의 마음 가운데는 성령의 사랑의 불이 임하여 기쁨이 충만하며 행복한 인생으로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의 걸음을 평탄케 하시고 그의 삶 속에 오셔서 기적을 주시고 한없는 위로와 소망을 주시어 애통하는 이를 위로하시고 새로운 힘과 용기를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여, 이 땅에 많은 죄 가운데 허덕이는 인생들에게 위로와 소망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이 시간이 말 것을 믿습니다. 복된 성일 주 성령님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